자, 엔틱 경기입니다. 자, 지금 글루디오 성에 입찰되어 있고요. 어, 글루디오 성에 입찰되어 있고, 자, 엔틱 혈맹이 지금 사십이 명의 용병을 이제 받아가지고 플레이를 하고요. 자, 그리고 투혼 혈맹이 이제 같은 쪽입니다. 엔틱 쪽에 이제 엔틱 라인 쪽에 혈이고, 여기 이제 이동 가입을 한 것 같아요. 기존 혈원도 있고 이동 가입을 한 상태인 것 같고, 이제 풀 인원은 아니고 한 일곱, 여덟 분 정도 부족한 상태고요. 자, 여기도 엔틱 혈맹이 이제 보조 혈맹. 자, 사랑 혈맹이 이제 일입니다. 일 대 이죠. 자, 사랑 혈맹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투력, 굉장히 높습니다. 투력이. 그리고 용병분들을 또 받았죠. 자, 그래서 일 대 이 경기에서 얼마만큼 이제 공성 측이 할 수 있냐를 보여주는 오늘 경기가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여기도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공성기지 방어탑이 굉장히 세졌고, 그 공성기지 방어탑이 얼마만큼 역할로 공성측이 할 수 있는지 어, 충분히 오늘 보여줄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이 돼요. 일단 오렌 서버 메인으로 봅시다. 그러면 오렌 서버만 그냥 딱 볼게요. 자, 일단 사랑열맹의 고투력 분들의 자, 투혼 쪽으로 가지만 일단 방어탑 이 피가 굉장히 지금 많거든요. 일단 피해를 못 주고 있는 상황. 자, 사랑열맹은 일단 시간 양쪽 제단 떨어질 때 움직일 것 같아요. 자, 엔틱이 이제 제단 버프 떨어집니다. 자, 십 초 뒤에 떨어지는 상황이고요. 바츠 서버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 자, 투혼 열맹 나왔거든요, 살짝. 자, 투혼 열맹이 살짝 나와서 일단 왼쪽에 자리 잡고 있네요. 사랑열맹이 나왔을 때 투혼 열맹이 파고든다. 요런 이제 작전일 수 있어요. 바츠 싸우고 있습니까? 오케이, 잠깐만요. 자, 투혼 쪽에서 사랑 쪽으로 가죠.
자, 일단 굉장히 신중합니다, 사랑열매. 자, 어찌됐든 엔틱 쪽에서도 공격은 그렇게 들어가지 못했어요. 자, 사랑 쪽에서도 마찬가지로 투혼 쪽으로 방어탑 피해를 못 준 상황이고, 아, 올라갑니다 지금. 사랑열매 치고 올라갔죠. 자, 중요한 게 치고 올라가면서 이제 사랑 쪽에 방어탑이 오픈이 되거든요. 아, 오픈이 되자마자 지금 투혼 열맹 들어가고 있어요. 자, 사랑열맹에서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고, 자, 하지만 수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 피해를 얼마만큼 주나죠? 자, 사랑열맹에서 수비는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아, 피해 전혀 입지 않았어요. 확실히 방어탑 굉장히 셉니다. 자, 이러면서 다시 또 굉장히 신중한 플레이 펼칠 것 같고요. 일단은 확실히 투혼 열맹이 살아있으면은, 투혼 열맹이 살아있으면 사랑열맹이 공격하는 타이밍 때 이런 투혼 열맹에서 공격이 들어오기 때문에 사랑열맹 입장에서도 굉장히 지금 공격 타이밍 잡기가 애매합니다. 자, 다시 또 이제 버프 타이밍 보는 것 같고, 일단 그래도 방어탑 하나 부셨어요. 방어탑 하나 부셨, 부셨다는 것은 이 방어탑 다시 부셨을 때 투혼 열맹으로 안 가고 바로 저 성물 각인으로 달릴 수도 있어요. 약간 그런 걸 생각하는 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시간까지 투혼을 공략하지 못했다는 것은 성물 각인으로 뛰는 걸 선택할 수도 있다고 저는 봅니다. 어떤 선택을 할지. 자, 일단 사랑열맹 나머지 방어탑 부시려고 하죠. 아, 하지만 엔틱 열맹도 방어탑 부실 걸 알고 있어요. 방어탑으로 둘러싸고 있죠. 하지만 사랑열맹 투력이 높습니다. 방어탑 부셔내네요. 자, 이렇게 양쪽 방어탑을 지금 사랑열맹 부셔냈고, 항상 부시는 타이밍 때 투혼열맹이 들어가고 있는데 방어탑 굉장히 체력이 높아요. 수비 굉장히 좋습니다. 바츠는 근데 볼 수가 없겠는데 녹스가 말썽이네요. 바츠 볼랬더니. 자, 일단 또 엔틱에서 재단 찍었죠. 자, 사랑열매 움직이나요 바로? 아, 이번에는 투혼 쪽으로 한번 가는 것 같고요. 투혼 수비 지금 수비 이루어지고 있지 않아요. 자, 사랑 쪽에 얼마만큼 과연 피해를 줄 수 있을지. 소수의 인원으로 지금 최대한 많은 피해를 줘야 될 거예요. 자, 하지만 아, 역시 투혼 쪽도 방어탑 셉니다. 자, 사랑 쪽에서 한 두세 파티 가지고는 큰 피해를 입히지 못할 것 같습니다.
방어탑 피가 아, 정말 세네요. 자, 이러면서 벌써 팔 분이 지났고요. 자, 바츠 서버도 어, 최대한 들어가서 볼 수 있으면 볼게요. 관전 백 명일 것 같긴 한데. 자, 투혼열맹에서도, 아, 이게 투혼열맹에서도 피해를 주고 있지만은 이 견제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어찌됐든 살아있는 걸로 견제하는 그런 플레이밖에 안 될 것 같아요. 방어탑 피해를 지금 주고 있지만 피가 안 답니다. 안 달아. 피가 안 달아요. 자, 엔틱 형들은 지금 보니까 굳이 갈 필요 없다. 수비만 해도 일 대일이기 때문에 충분히 수성이 가능하다. 이런 플레이로 지금 플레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사랑형들은 계속 그 타이밍만 보는 것 같아요. 아, 바츠 서버 아직 경기하네요. 바츠 서버 상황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츠 서버 지금 박빙이네요. 바츠 서버. 아, 일단 그래도 지금 척살 쪽에 방어탑 전혀 피해 안 입고 있고요. 잠깐 여기 바츠 서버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지금 최강열의 지금 기지 만피, 만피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루나 쪽 방어탑도 만피. 자, 반대로 마지막. 아, 지금 라운디나 쪽도 만피입니다. 이제 바츠 완전 박빙이에요. 자, 여기도 이제 방어탑 이제 최강형들이 한 군데 공략을 하려고 준비하는 것 같고, 척살형도 마찬가지로 방어탑 둘러쌌습니다. 수비하고 있고요. 자, 여기도 이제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척살형들 우리 한번 들어가죠. 그 타이밍에. 자, 완전한 올인은 아니지만 최대한 많은 피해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역 다섯 파티 정도 들어갔거든요. 자, 엔티경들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 엔티경들 움직이나요? 이 타이밍 때? 아, 움직이지 않아요. 자, 엔티경들. 아, 늦은 타이밍에 한번 움직입니다. 엔티경들도. 자, 하지만 척살, 이 사랑열맹이 지금 가서 인원들이 다 죽었기 때문에 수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아, 요즘에 입구 수비가 굉장히 정석이에요. 굉장히 좋습니다. 입구 수비. 자, 바츠 최강은 지금 방어탑 하나. 자, 아직 못 부순 상태. 야, 지금 치고 올라가죠, 사랑열맹. 자, 이제 공성 기지로 성물로 치고 올라갈 수 있어요.
자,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고요. 여기를 뚫고 성물기지 올라가야 되거든요. 자, 오른쪽 지금 왼쪽 방어탑 아직 살아있습니다. 방어탑 두 개는 부셔놔야 됩니다. 올라가려면. 아, 근데 지금 엔틱 형들의 스킬이 전부 남아있어요. 자, 스킬을 전혀 쓰지 않았기 때문에 디펜스 차례대로 지금 깔면서, 그리고 이제 지금 사랑열맹이 공격을 계속 갈 때 투혼열맹이 계속 지금 공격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사랑열맹에서도 공격 굉장히 쉽지 않은 상황이고요. 이게 시간이 계속 지속되고 이제 지체되고 있죠. 자, 공격기는 얼마 많이 안 남았고. 아, 확실히 공성 측에, 공성 측에 그런 건 있네요. 방어탑 피는 안 달지만 일 대 이가 됐을 때 상대편의 이 남은 한 군데 방어탑, 여기도 피를 못 준다는 거죠. 또 공성 측의 방어탑이 부셔지거나 이런 위험성은 정말 많이 줄어들었어요. 왜냐면 피가 안 달거든요. 지금 투혼에서도 지금 계속 공격을 해줬지만 피 지금 뺀 게 이거밖에 안 됩니다. 마찬가지로 근데 문제가 사랑 쪽에서도 이 투혼 쪽의 방어탑 피를 못 뺀다는 것이죠. 굉장히 어려운데요. 어떻게 보면은 정말 한 타임 위로 성물각인 치로 올라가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지만, 하지만 이렇게 수성에서 이런 식으로 입구를 틀어막았을 때 공략이 굉장히 어려울 것 같네요. 자, 마찬가지로 바츠 서버에도 이 대 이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지금 공성 측의 방어탑들이 전부 거의 만피예요. 지금 이 대 이 지금 십이 분, 십삼 분을 지금 행하고 있는데, 바츠 서버도 마찬가지가 공성 측의 방어탑들이 전부 살아있습니다. 지금 위험성이 없어요. 방어탑의 위험성이 지금 전부. 자, 사랑열맹 일단 한 번 더 올라갑니다. 올라갈 때마다 지금 투혼열맹이 계속 귀찮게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게 어찌됐든 저 중앙을 뚫으려면 지속적으로 올라가서 뚫어줘야 되는데, 투혼열맹이 그 중간 타임을 계속 끊어주고 있기 때문에 아, 사랑열맹 쉽지 않아요. 사랑열맹도 어떻게 생각해야 될 게 지금, 아, 다음 이제 공성전도 이 보면은 이쪽 방어탑을 확실히 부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일 대일 상황이더라도 이 중앙을 좀 뚫기 힘든데 투혼열맹이 계속 중간에서 이 끄는 역할을 계속 해주고 있거든요. 지금도 아마 좀 뛸 것 같아요. 자, 사랑열맹이 나왔을 때 투혼열맹이 좀 모아졌던 인원이 사랑의 방어탑으로 뛰겠죠.
자, 그래도 사랑열매 굉장히 좋은 거는, 자, 물의 제단 방어탑. 아, 여기 또한 피가 높습니다. 밑 <laughs> 아니, 넷마블 형들의 이 지금 업데이트는 어떤 걸 원하는 걸까, 원한 걸까요? 자, 심지어 여기 방어탑도 피가 높기 때문에 여기 부시는 것도 쉽지가 않네요. 자, 하지만 사랑열매 일단은, 아, 이게 지금 투혼 열맹에서 굉장히 견제를 잘해주고 있네요. 사랑열맹이 저 위로 조금 더 올라가고 조금 더 올라가고 한다면은 요 중앙을 들어갈 수 있지만은 투혼 열맹이 계속 중간을 끊어주고 있어요. 아, 라운제나에서 한번 저기 이제 루나 열맹으로 들어갑니다. 자, 하지만 루나 열맹 만피죠. 방어탑 만피. 자, 사랑열매 다시 한번 위로 칩니까? 아, 사랑열매도 이제 십오 분 지났거든요. 자, 십오 분 지났는데 왼쪽 오른쪽 아직 방어탑 피 못 뺐어요. 자, 밑구로 성물로 치고 가려고 해도, 아, 그리고 엔틱 쪽에서 지금 캐릭터를 지금 세워놨죠. 자, 브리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일 차적 관문이 지금 여기를 뚫어야 되고, 이 차적 관문이 오른쪽 방어탑을 뚫어놔야 되고, 왼쪽 방어탑을 뚫어놔야 되고, 삼 차로 여기 전부 올라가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하지만 그 중간에 지금 투혼 열맹이 계속 중간에 인원을 지금 끊어내려고 사랑열맹이 올라갈 때마다 방어탑을 치고 있죠. 그리고 엔틱 열맹이 지금 여기서 스킬을 다 모으고 있거든요. 자, 엔틱 열맹이 여기서 스킬을 모으고 스킬 전혀 안 쓰고 있죠. 그렇다는 것은 사랑열맹이 한 타임 노리고 와도 지금 스킬이 다 살아있기 때문에 뚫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쉽지가 않아요. 자, 엔틱 열맹에서 작전을 굉장히 잘 짠 것 같습니다. 굳이 무리하지 않고 사랑열맹이 한 타임 나올 때 스킬 쓰고, 한 타임 나올 때 스킬 쓰고, 그렇죠. 이럴 때 한, 한 타임 나올 때 사랑열맹도 스킬 있겠지만은 디펜스 잘 쓰죠. 하지만 엔틱 열맹도 지금 스킬을 전혀 안 쓰고, 안 쓰고 있는 상황이죠. 오면 쓰는, 오면 쓰고, 오면 쓰고, 상황에 맞춰서, 상대에 맞춰서 그만큼 오면 쓰고, 오면 쓰고 하기 때문에 사랑열도 쉽지가 않아요. 자, 그리고 이제 브리핑 캐릭터 지금 이, 그 이 들어갈 때, 공격 들어갈 때 지금 오른쪽 방어탑 또는 왼쪽 방어탑을 지금 부시려고 하는데 캐릭을 하나 세워놨어요. 자, 브리핑 캐릭 하나 세워놨죠. 오늘 완벽하게 틀어막겠다. 지금 이런 작전인 것 같고요. 아, 쉽지 않네요, 지금. 자, 공성치 이 대 이도 쉽지가 않고요. 자, 일 대 이도 쉽지 않고 일 대 일은 돼야지 어느 정도 이게 플레이가 할만할 것 같네요. 축복받은 공성 파괴 물약. 아, 그런 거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자, 이번에 좀 더 뚫어가지고, 자, 사랑열맹이 과연 오른쪽 방어탑이든지 왼쪽 방어탑이든지 피해를 줘야 되죠. 자, 들어갑니다. 자, 오른쪽으로 들어가죠. 자, 과연 이 피해를 줘야 되는데 입구 지금, 아, 근데 방어탑, 저기 방어탑도 세요. 아, 장난 아닙니다. 저기 방어탑도 세요 지금. 자, 엔틱형들은 맞춤형 수비를 하고 있어요 지금. 자, 사랑형들이 올 때마다 스킬을 쓰고 올 때마다 스킬을 쓰고 사랑형들이 스킬을 모아서 가는 거거든요. 자, 충분히 여기 입구 수비하면서 모아서 가는 거지만은 엔틱형들도 스킬을 모으고 있기 때문에 맞춤형 수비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십팔 분이 지났거든요. 바츠 서버는. 자, 방어탑이 얼마나 세졌는지 십팔 분 동안 이 방어탑 하나를 지금, 아, 결국 십팔 분 만에 부서지는 방어탑입니다. 십팔 분 만에 방어탑이 부셔졌지만, 아, 공략 쉽지 않아요. 똑같이 여기도 틀어막고 있죠. 자, 이번에 제대로 한번 들어갑니다. 사랑열맹. 자, 투혼열맹이 일단은 지속적으로 괴롭히고 있지만 이제는 방어탑을 버리고 공격을 투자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를 정말 사수해야 되는 입장인데, 아, 쉽지가 않네요. 투혼열맹에서, 아, 정말 사랑열맹에서는 괴롭겠네요. 그러니까 사랑열맹이 저 나가려고 하는 틈에 투혼열맹에서 계속 중간을 끊어주고 있는 거죠. 이렇게 들어오면서 중간에 흐름을 계속 끊어내고 있습니다. 이 방어탑 피해는 주지 않지만은 나가려고 하는 캐릭터들이 다시 여기를 묶이거든요, 지금. 거의 지금 수비에 지금 어떻게 보면은 정석이죠. 일 대일 수비의 정석. 정말 엔틱형들은 안전한 플레이, 안전한 플레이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사랑형들도 지금 굉장히 어떠한 선택을 해야 될지, 지금 어찌됐든 근데 저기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지금 방어탑 뭐 오른쪽을 부시든 왼쪽을 부시든 부셔서 성물 각인 가서 찍는 거밖에 없어요. 정말 한 그대로 아까 올킬형들이 보여줬던 그런 초반 성교체하는 식으로 해서 그런 느낌으로 치고 올라가야 되죠. 자, 투혼정들 하지만 또 들어갑니다. 투혼정들이.
자, 투혼 정도를 한번 맞고 사랑열매 올라갑니다. 자, 안티, 엔틱형도 지금 스킬 다 있죠. 스킬 다 살아있기 때문에 아, 쉽지 않아요. 이제 난타전 가나요? 투혼 열매 계속 들어가고 사랑열매 위로 치고, 자, 난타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엔틱에서 재단 찍었고, 자, 교전은 일어나고 있지만은 어찌됐든 인원 대비가 엔틱혈은 여기 지금 다 있고 사랑열매가 지금 묶여있다는 거예요. 투혼 열매 때문에. 자, 사랑열매 굉장히 많이 묶여있죠. 투혼 열매 때문에. 자, 하지만 사랑열매 투력으로 아, 쉽지 않네요. 똘똘 뭉쳐있어요. 야, 저 중간 저 스팟에 묶여있는 게 너무 크네요. 투혼 열매 때문에. 투혼 열매 때문에 사랑열매에 지금 인원들이 스팟에 묶여있는 게 너무 커요. 자, 엔티결매, 아, 지금 수비 너무 촘촘해서 우리 방어타까지 사랑열매가 들어가지 못합니다. 수비 굉장히 촘촘하죠. 자, 팔 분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자, 바츠 서버 같은 경우도 방어탑이 지금 전부 만피고 거의 만피급이죠. 이게 공성측이 할만해진 것도 할만해진 건데 일 대일만 할만해지고 이 대이나 이런 거는 와, 완전 빡게임인데. 응? 이 방어탑 때문에 공성측이 할만해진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일 대일만 할만해진 것 같습니다. 일 대일만. 아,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전에처럼 그 초반에 이렇게 공성 측의 방어탑을 부셔서 이렇게 끝낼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이제는 일 대일 아니면은 수성이, 수성이 정말 좀 더, 더 좋아진 거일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아, 힘듭니다. 힘들어요. 뭐 공성측 방어탑 안 부셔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공성이 다른 공성 측의 방어탑을 깨부시지 못하고 있어요.
아, 사랑열맹도 지금 괴롭겠네요. <laughs> 투혼열맹 지금 여기 지금 사랑열맹 나올 때마다 계속 괴롭히고 있어요. 아, 지독합니다. 또, 또 들어가죠, 투혼열맹. 그러니까 이 지금 사랑열맹이 나가야 될 타이밍에 투혼열맹이 계속 이렇게 중간을 끊어주니까 <coughs> 여기서 이제 엔틱형들의 스킬을 또 가지고 있고 완벽한 수비죠. 그러니까 이거는 만약에 이제 처음 시작 스타트를 이게 지금 여 중앙물을 갈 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는 요 한 군데는 무조건 부셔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 일 대일 공성전이 일단 펼쳐지면은 이 공성 측의 방어탑은 공성 측의 방어탑은 어찌됐든 잘 부셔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한 군데 방어탑을 부셔야 됩니다. 부셔야 돼요. 그거 아니면 일단은 일 대일은 이제 답이 없네요. 그죠? 일 대일은 답이 없어요. 자, 계속 사랑을 포기하지 않고 갑니다. 일단 방어탑을 부셔야 돼요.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니죠. 일 차 여기 저지선이 중요한 게 아니죠. 사랑열맹은 여기를 뚫고 왼쪽 또는 오른쪽 재단 방어탑을 부셔내야 됩니다. 그리고 사랑 쪽 동맹이 이 대이가 들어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아, 근데 이 대이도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이 대이도 쉽지 않아 보이네요. 바츠 서버는 거의 뭐 대치만 하고 있네요. 자, 사랑열맹 버텨주고 있어요. 그럼 후속타가 지금 들어와야 되는데, 자, 투혼열맹에 지금 인원들이 후속타를 계속 방해해주고 있고, 사랑열맹에서 또 후속타 인원이 더 올라와야 되겠죠. 자, 인원 대비가 지금 굉장히 지금 비율이 사랑열맹의 인원은 약 한 이삼십 명이라면은 지금 어쨌든 엔틱은 사십 명이기 때문에 인원 대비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인원 대비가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것은 투혼 쪽에서 저 수비, 스팟 방어탑의 수비 인원을 굉장히 지금 강요하고 있어요. 수비하라고. 자, 사랑 쪽 오른쪽에서 알 박으면서 위로 들어가야 될 텐데, 아, 쉽지 않습니다.
자, 아직 사 분 남은 상황. 여길 뚫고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타든 왼쪽으로 타든 해서 방어탑을 부셔야지 성물가까지 갈 수 있어요. 아, 투혼에서 올인 갑니다. 자, 이번에 투혼에서 올인 갔어요. 자, 이렇게 된다면 중간 인원이 더 끊기게 되죠. 아, 사랑 쪽도 중간 인원들이 다시 수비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고요. 아, 괴롭네요, 괴로워요. 아, 엔틱 혈맹 촘촘해요. 여기 지금, 아, 이거 뚫기 너무 힘들죠. 여기 인원이 완전히 지금 밀집되어 있고 공성 물량도 굉장히 잘 먹기 때문에, 아, 거의 마지막 이제 한 번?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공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하지만 한 번에 두 번 공격으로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성물 그 저기 제단이죠. 제단 방어탑이 전혀 부셔지지 않았어요. 지금 피가 아직 많이 살아있죠. 이 방어탑도 세거든요. 이 방어탑 피도 지금 세요. 심지어 저 방어탑, 저 방어탑도 피가 <laughs> 세다는 거죠. 자, 마지막. 자, 사랑열매 거의 지금 올인성 플레이죠. 자, 이제 수비 두 파티만 남기고 거의 사십 명 공격 들어갑니다. 자, 한 점으로 뭉치는 거 굉장히 좋아요. 자, 사랑열매 한 점으로 뭉치는 거 굉장히 좋고, 엔틱 혈맹도 지금 굉장히 인원 잘 뭉쳐 있습니다. 스킬 똑같이 맞춤형 스킬 써주고 있고요. 자, 사랑열매 디펜스 쓰면 엔틱도 쓰고 있죠. 와, 안 뚫립니다, 엔틱 혈맹. 자, 사랑열맹이 열심히 지금 파고 들고 있지만 엔틱 혈맹, 아, 스팟하고 이게 또 가까운 게 또 수비의 장점이죠. 죽으면 바로 뛰어오거든요. 자, 합류 굉장히 좋고요. 또 다시 뭉치죠. 아, 이렇게 사랑열맹의 마지막 공격이라고도 볼 수 있는 공격 실패로 돌아가고, 와, 투혼 열맹 정말 진짜 사랑열맹에서 이번 공성전 끝나면 투혼 열맹이 무조건 젠 거라서 굉장히 괴롭힐 것으로 보이네요. 투혼 열맹이 오늘 그 사랑열맹의 이 방어탑을 굉장히 괴롭히고 있어요. 자, 이제 거의 정말 마지막입니다. 지금 일 분 사십 초고 일 분 사십 초에 이 방어탑까지 뚫고 바로 치고 올라가야 돼요. 자, 정말 바로 치고 올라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마지막이죠. 자, 마지막 올인성 플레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투혼 열맹이 부시고 있거든요, 지금. 이 피가 먼저 떨어지냐, 공격이 마지막 성공하느냐. 아, 치고 들어가죠. 왼쪽인가요? 자, 뚫어버렸어요.
아, 근데 이 피도, 이 방어탑도 세거든요. 예. 안 부셔지네요. 자, 문제가. 아, 부셔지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인데 이거 이제 시간. 시간이 아마 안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방어탑을 부시는 시간, 달리는 시간, 성물까지 가서 찍는 시간, 시간이 안 되죠. 자, 이렇게 해서 경기는 엔틱 혈맹의 수성으로 경기가 끝날 것으로 보입니다. 아, 투혼 혈맹이 굉장히 오늘 큰 역할을 하네요. 자, 투혼 혈맹이 오늘 굉장히 큰 역할을 많이 해줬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렌 서버는 엔틱 혈맹의 수성으로 끝나고요. 자, 바츠 서버도 척살혈맹의 수성으로 끝이 납니다. 자, 그래서 양, 이제 세 군데 공성전을 봤네요. 세 군데 공성전. 세 군데 공성전 다 수성이 승리합니다. 자, 오늘 이제 깨달은 건 일 대일, 일 대일 공성전이 아니면 공성 측은 여전히 이제 더 힘들어졌다 라고 볼 수 있는 그런 경기들이네요. 자, 우리 형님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